농장에서 심은 땅콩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유통되는 땅콩 중 국내산은 전체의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칠십오 퍼센트는 미국, 중국, 아르헨티나 같은 해외에서 수입되고 있습니다.
정의 농장에서 땅콩을 수확하고 있어요. 국내산 땅콩.
우리가 평소에 접하는 땅콩 대부분은 수입산이고 국내산은 정말 귀합니다.
다음 주에 캐도 될 것 같아요?
얘를 뭐 이달 말쯤에 캐야 되겠다.
그래서 정은이네 농장에서 막 수확한 땅콩은 특별한 가치를 갖습니다.
너구리와 오소리와의 싸움. 우리 땅콩을 지켜라. 여러분 땅콩 보세요. 이 귀한 땅콩을 너구리하고 오소리 먹방? 맛집 소개해주면 돼, 안 돼요? 절대 맛집 소개시켜주면 안 됩니다. 농장 땅콩 맛있다고 너구리하고 오소리가 알면 안 돼요. 이렇게 잘 키웠는데 이 너구리 새끼도 오기만 해봐.
아니, 이거를 그 차에 그대로 실어요.
국내산 땅콩은 수확 후 바로 건조하고 손질의 신선도가 뛰어납니다. 삶거나 볶아 먹으면 고소한 맛과 향이 훨씬 진합니다.
여러분 <laughs> 땅콩 수확한 거 먹어보겠습니다.
게다가 산지와 수확철이 명확히 표시되어 있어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점 때문에 국내산 땅콩을 찾는 소비자분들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음, 아, 고소하다.
수입산 땅콩은 대량 가공품 위주로 들어오기 때문에 가격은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음,
하지만 삶아 먹는 제철 땅콩의 맛은 국내산이 훨씬 뛰어납니다.
음, 맛있다. 땅콩. 음, 원래 생땅콩 먹는 거야 이렇게? 고소하게 맛있긴 맛있다. 생땅콩도. 음, 맛있어요.
특히 지금 이 시기 시월에서 십일월 초에만 맛볼 수 있는 햇땅콩은 수입산으로는 절대 대체할 수 없는 신선한 맛을 줍니다.
땅콩. 저희 농장에서 수확한 땅콩 앞으로 한 십 일 후에는 수확할 건데 여러분들 주문 받아서 바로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산 땅콩, 와, 실한 거 보세요.
커요, 커요.
이게 구하기 힘들어요. 선착순으로 판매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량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주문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깨끗이 세척한 땅콩을 십 분 정도 삶을게요. 그런 다음에 약한 불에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삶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빨리 주문하셔야 선착순으로 <laughs> 국내산 땅콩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쪄졌을 거예요.
여러분 땅콩 지금 바로 찐 겁니다. 저희 정의 농장에서 맛있는 국내산 땅콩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줄을 서시오. <laughs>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선착순으로 여러분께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은이네 농장 햇땅콩은 시월부터 십일월 초까지 한정 수확으로 소비자분들을 찾아갑니다.
어, 냄새가 고소하다. 찌니까.
올해 농장에서 직접 키워낸 국내산 땅콩을 바로 여러분의 식탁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니, 삶아 먹는 거하고 이렇게 볶아 먹는 거 차이가 완전 틀려요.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예약해주셔야 합니다. 국내산 땅콩이 귀한 만큼 정은이네 농장의 햇땅콩은 더 특별합니다. 구독하시면 농장의 신선한 농산품 정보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은이네 농장이 여러분께 고소한 행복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라디오 켜고 밤새워 본다. 국내산 땅콩, 친환경 땅콩, 정은이네 농장 최고랍니다.